안녕하세요. 비기너TV입니다.
알리스타 오브레임은 19세의 나이에 종합격투기에 데뷔하여 여러 단체를 활동하였으며 2002년 프라이드에 진출, 이후 입식 타격룰인 K1을 거쳐 스트라이크포스, UFC에서 헤비급으로 오랫동안 활동하였는데요. 그는 평소 193cm의 키에 116kg의 몸무게를 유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근육두더지 알리스타 오브레임의 운동 루틴과 식단관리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알리스타 오브레임은 프라이드 시절 미들급에서 활동하였으나 계속해서 체중을 줄이는 행위가 몸에 부담을 주었다고 느꼈기에 이후 40파운드 이상을 증량하여 헤비급에서 활동하였는데요. 그 훈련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오브레임은 strongman 훈련, plyometric에 많은 시간을 쏟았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유형의 훈련은 불규칙한 모양의 물체를 들어올려 격투 시에 기능적으로 더 많은 파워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는 일반적으로 strongman 훈련 중 하나인 100kg에서 160kg의 콘크리트 석재를 들어올리는 연습을 하였다고 하는데, 이 돌들은 둥글기 때문에 쉽게 쥐고 다루기가 매우 어려워 큰 근육은 물론이고 신체의 가장 작은 근육까지 모든 근육이 동원되기에 파워를 늘리고 신체의 기능을 폭발적으로 올리는 데 많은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또한 타이어 들어올리기를 하여 고관절의 사용과 유연성, 지구력을 키워 실제 격투 시 직선거리에서의 파워와 폭발력을 향상시켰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그라운드 시 takedown을 방어하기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브레임은 자주 진행하는 운동 종목으로 언덕 달리기, 스프린트, 턱걸이, 팔굽혀펴기, lat bridge, strongman이 주로 하는 운동 종목인 데드리프트 250kg에서 300kg, farmer's walk 160kg, 폭발력과 민첩성을 늘리기 위해 계단에서 점프 훈련, 박스 점프 등을 위주로 수행했다고 합니다. 그는 이전 한 인터뷰에서 자신은 기본적으로 자신이 해야 할 일에 집중하고 있으며 시합 준비에 있어 다이어트, 주변에 적합한 사람들을 모으는 것, 스파링 파트너 코치 등 많은 결정을 해야 하고 훈련함으로 훈련에 관련된 것 외에는 아무것도 즐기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으로는 그의 식단에 대한 것인데요. 그는 상황에 따라 어떤 날은 덜 먹기도 하고 어떤 날은 더 먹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하루 최대 8끼를 섭취한다고 하며 그 식사 일정은 오전 훈련 전 2끼, 훈련 직후 2끼, 낮잠에서 깨어난 직후 1끼, 저녁 훈련 후 잠들기까지 총 3끼를 섭취한다고 합니다. 오브레임의 세부 식단에 대해 자세히 알려진 바는 없지만 그는 일반적으로 감자, 고구마와 모든 종류의 고기를 섭취하지만 소고기, 말고기, 생선을 위주로 섭취한다고 하며 간식으로는 그리스 요구르트와 견과류를 섭취, 고기, 감자, 양배추로 만든 네덜란드 보렌쿨이라고 하는 어머니 음식을 자주 섭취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근육두더지 알리스타 오브레임의 운동 루틴과 식단 관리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비기너TV였습니다. 안녕, 바이브!